<laughs> 지리네 진짜. <laughs> 와, 어마어마하네요. 역대급이다. 지릴 정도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근데 또 너무 호들갑 안 떨게요. 이제 호들갑 좀 자제하려고요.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먹을 맥주. 야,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는데 도저히 구할 수가 없었거든요. 어, 너무 슬펐어. 너무 슬프다가 최근에 이제 촬영한다고 건대 쪽에 갔다가 여기 딱 있어가지고 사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바로 토플링 골리앗 브루어리의 사이즈믹 수입니다. <clears throat> 토플링 골리앗 브루어리, 진짜 제가 맥주 먹을 때 맥주 입문하신 분들은 다들 마음속에 최고의 브루어리 중 하나로 남아있을 거예요. 오늘날에는 수도수 열받게 비싼 가격으로 들어와가지고 괜히 그냥 열받는 브루어리인데, 제가 맥주 먹을 땐 진짜 토플링 골리앗은 그냥 라벨만 봐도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그런 브루어리였어요. 세계 최고의 아이피에이와 세계 최고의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만든 브루어리고, 워낙 이제 유통을 넓게 하다 보니까 조금 명성은 바랬지만 토플링 골리앗의 스타우트는 정말 먹으면 눈물 나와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날에 이제 그래서 국내에서는 수도수 위주로 많이 볼 수 있는데, 수도수는 이제 미국식 페일 에일이고요. 수도수의 윗급은 킹수라고 더블 아이피에이가 있어요. 여태까지는 그 라인업만 있었는데 이번에 얘네들이 좀 더 우리 한 번 더 한다 해서 한 체급을 더 올린 요 사이즈믹 수를 출시했고요. 얘는 체급은 triple 아이피에이로 도수는 무려 구 점 팔 도입니다. 구 점 팔 도. 야, 진짜 제가 맥주 생활을 할 때 가장 즐거운 거는 내가 좋아하는 맥주의 상위 버전이 나올 때야. 그러니까 확장팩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줄리어스라고 치면 줄리어스나 아니면 킹 줄리어스가 나온다던가, 저기 크래프트 브로스에 소반이 있었다가 소반들이 나왔죠. 저는 그런 식으로 딱 내가 좋아하는 맥주의 위에 급이 나오는 게 너무 심장이 두근거리는데, 몇 년 동안 저한테는 그냥 최고의 맥주 중 하나라고 마음속에 박혀 있었던 이 토플링 골리앗의 수도수가 트리플 체급이 나왔다. 근데 심지어 수입이 됐다. 야, 이건 안 살 수가 없죠. 그래서 가격도 안 보고 집어왔습니다. 다만 또 약간 좀 걱정되는 점은, 일반적으로 맥주가 트리플급 체급, 그러니까 구 점 오 도 정도에서 아니면 십 몇 도까지 올라가게 되면 무너져요, 밸런스가. 아이피에이는 결국 어느 정도 마시기 편안하고 적당히 drinkability를 유지하는 맥주인데, 트리플급 가면 너무 홉에 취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음용성이라던가 알코올 튀는 걸 이런 거를 못 잡은 경우가 진짜 많아요. 심지어 세계 최고 수준의 브루어리도 그래요. 그렇다 보니까 보통은 이 triple 아이피에이가 되게 패션으로 치면 더블 아이피에이가 딱 이제 되게 예쁜 옷인 거야. 딱 예쁜 그냥 걔네 정규 라인업이고, 트리플 라인업은 조금은 하이 패션 같은 느낌, 좀 그런 느낌으로 느껴질 때도 많아요. 그래서 그냥 박수는 쳐주되 더블 아이피에이가 낫네요 라고 할 때도 많거든요. 과연 이 토플링 골리앗의 이 사이즈믹스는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야하다. 진짜 야하다. 어, 주스다, 주스. 주스다, 주스. 야, 씨. <laughs> 야, 향은 지리네, 진짜. 향은 코가 아릴 정도로 농축된 오렌지 향이 나네요. 보통 triple 아이피에이라고 해가지고 향이 엄청나게 놀라운 경우는 많진 않았거든요. 도수만 높지 향은 오히려 아쉬운 경우도 꽤 있었거든요. 요거는, 요거는 와, 향이 그냥 어마어마하네요. 향은 역대급이다. 향은 지릴 정도다 진짜. 맛을 한번 볼게요. 와, 씨. 보통 맛있는 뉴잉글랜드 아이피에이를 먹으면 이제 오렌지 주스 같다라는 비유를 들잖아요. 진짜 오렌지 주스 맛이 나. 과육이 떠댕기는 오렌지 주스 같은 느낌의 그 정도의 오렌지 주스 맛이 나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야, <laughs> 언제나 아이피에이는 저는 취향차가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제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아이피에이가 여러분들한테 최고 아닐 순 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간만에 아이피에이 먹고 좀 감동을 느끼는 맛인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팬심 때문에 사왔거든요. 공룡이 너무 커져가지고 발밖에 안 보이니 이게 좋잖아. 심지어 평이 그렇게 안 좋았거든, 온라인 평은. 나는 되게 맛있다. 나는 나는. 와, 씨. 아, 되게 진짜 진짜 그 오렌지 파인애플 주스 같다. 와, 요런 경험은 아이피에이를 많이 먹어봤지만 또 굉장히 새롭네요. Booze 제가 느끼기에는 완벽히 잡혔어요. triple 아이피에이가 이 정도면 저는 완벽히 잡힌 거라 생각하는 게, 보통 triple 아이피에이에서 booze를 잡는 법은 가장 쉬운 법은 단맛 끌어올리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얘는 단맛 좀 새콤해, 좀 새콤해가지고 그래 절묘한 산미가 이 hoppy함을 맛까지 확 끌어당기면서 거의 과일에 가까운 경험을 선사하면서, 그렇다 보니까 달지 않거든요. 달지 않으면서도 이 알코올을 완벽히 잡아주고 있어요. 이럴 때마다 그냥 한 잔씩 드리고 싶다니까. 뭐 드셔보소, 드셔보소. 근데 또 너무 호들갑 안 떨게요. 이제 호들갑 좀 자제하려고요. 어우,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또 듣보 브루어리의 듣보 맥주였으면 애매했을 텐데 토플링 골리앗의 수도수의 트리플 버전이잖아. 이거는 그냥 내 인생 업적으로도 먹을, 먹어볼 만해. 인생 업적. 아무튼 이렇게 한번 사이즈믹스 먹어봤는데 호불호는 분명 갈릴 거예요. 다만 저는 개인적인 평만 하자면 진짜 맛있네요. 너무 맛있고 이 주스 같은 느낌이 너무 새로워. 그래서 더욱더 좋았던 것 같아요. 충분히 드셔보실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막 못 구해가지고 너무 슬퍼 까진 아닐 수 있는데 분명 드셔보실 만한 맥주예요. 웬만하면 눈에 보이면 약간 비싸죠. 이만 원 넘을 가격일 텐데 그래도 한번 집어보실 만한 맥주라 생각합니다. 그럼 바이바이.